한국말 배우고 있습니다. I'm learning Korean in Spain. I have learning. 아, 그리고 요즘에 그 클린스만 감독님 그 한국에 오셨는데 재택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. 아, 예. 우리 클린스만 자랑스러워도 해도 됩니다.
자랑스러워 해도 됩니다.
예? 아, 재택 재택 궁금한 건데 그 아니, 감독님 재, 재택 뜻 아시나요? 우리 클린스만
자랑스러워 해도 됩니다.
자랑스러워도 해도 됩니다. 아니, 감독님 그 재택이를 재택 뜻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재택 뜻을 아시나요? 재택이 무슨 뜻이죠? Working in home.